네, 안녕하십니까. 실전투자대회 수상자 김 대표입니다. 자, 오늘 분석해드릴 종목 셀트리온입니다. 자, 셀트리온 첫 거래일 어, 급등하면서 마감이 되었고 이십삼만 원대를 이제 회복하면서 마감이 되었습니다. 자, 마지막 거래일날 상승이 나왔었던 셀트리온은 최근 보시면 사 거래일 연속해서 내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고, 특히나 십이월 이십이일날 하락 이전에 어, 사 거래일 연속해서 상승, 그리고 이후 또 사 거래일 연속해서 상승을 하면서 지속적인 상승의 흐름을 보여주고 있는 셀트리온입니다. 자, 지금 셀트리온에 대해서 뭐 기대감이다, 합병 출범을 하면서 기대감이 있다라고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자, 제가 계속해서 셀트리온을 살펴보면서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포인트가 뭐였습니까? 어쨌든 일월 중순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렸고, 어, 여기에서 나올 수 있는 거, 결국은 합병 출범이 된다라고 보면은 한편으로 봤을 때는 어, 시장에서는 실적에 대한 우려감, 재고자산에 대한 우려감들이 있다라고 했겠지만 이 부분들이 선반영이 되어 있다라고 제가 많이 말씀드렸었죠. 자, 이 부분들을 우리 한번 살펴보시면 되겠고, 자, 그 다음 같은 경우에는 결국은 일월 달일 수밖에 없었던, 일 분기일 수밖에 없었던 이유가 남아 있습니다. 요 부분들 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할 테니까 영상 보시면서 좋아요와 구독하기, 알람 설정 네, 부탁드리도록 네, 하겠습니다. 자, 우선 셀트리온의 차트를 보시면은 어, 일월 이일날 첫 거래일날 십사 퍼센트대의 이제 상승세를 보여주면서 이제 큰 폭의 흐름들을 나타내줬고, 제가 잡아드렸던 이제 이십만 원대를 올려 주고 난 뒤에 이제 한 번에 이십삼만 원대까지 네, 돌파해주면서 이제는 다시금 새로운 박스권이 나올 수 있는 구간에 진입했다라고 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냐면은 지금 현재 자리에서 단기간에 조금 박스권 한번 봐야 될 거예요. 단기간에 박스권을 보고 난 뒤에 여기에서 숨고르기가 나오고 난 뒤에는 이제는 이십오만 원대 탈환을 목표로 가야 된다라는 겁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십오만 원대를 보신다 그러면 이전에 박스권 하단 라인이었기 때문에 이 자리가 강한 저항대 라인으로 네, 작용될 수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참고를 하시면 되겠고, 자, 일 차적으로 이십오만 원대를 안착시켜주는 요인은 현재 나와줘야 되는 것은 단기적인 박스권의 흐름을 통해서 매물대를 소화시키고 가는 과정들이 필요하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술적인 흐름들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왜 지금 셀트리온의 이런 모습이 나오고 있느냐라는 건데, 제가 몇 가지 포인트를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습니다. 자, 연기금이 매수세가 제가 지속해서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었죠. 자, 이 자리에서 연기금의 매수세가 들어온 것이 아니라 십육만 원대, 십칠만 원대, 십팔만 원대에서 연기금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저점 대비해서는 상승해 있지만 연기금이 시작했던 시점으로 본다 그러면 결국은 이게 시작이다. 연기금이 보수적인 세력 집단이거든요. 그런데 여기서 매수세가 들어왔다라는 것은 아직까지 주가의 상승이 시작하지도 않았고 이 연기금이 받던 불확실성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기 때문에 매수세가 유입이 되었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렇다 그러면 지금 연기금 매수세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데 한 템포 쉬어갈 어, 타이밍이 좀 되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연기금 쪽에서도 좀 차익 물량, 그리고 투신 쪽에서도 이제 차익 물량을 한번 생각해 어, 할 수 있는 구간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 구간에서 이제 욕심내기보다는 이제 어느 정도의 어, 흐름에서 한 템포 쉬어가면서 물량들을 다시 소화시키는 과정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가 보통 보면 잘 먹은 만큼 잘 소화를 시켜야 또 힘을 얻고 또 다시 앞으로 전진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지금 잘 상승했던 만큼 이제 어느 정도 소화를 시켜주고 난 뒤에 추가적인 흐름들이 필요하다라고 할 수 있겠고, 자, 지금 구간은 이제 하락의 포인트를 둔다 이것이 아니라 상승했던 물량들을 차익의 과정들을 거치면서 소화시키고 그 다음에 이제 이십오만 원대 돌파 요인으로 네, 보시면은 되겠습니다. 자, 일월 달이 너무나도 중요하다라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사실 지금 나와 있는 뭐 여러 가지 몇 가지 뉴스를 본다 그러면, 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제이피 모건 어, 컨퍼런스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 일월 중순에 이제 있는데 일월 십일일 날 보시면 서진석이죠. 네, 이 세 경영 본격화가 되고 있냐라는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자, 이 부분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들인데 어쨌든 제이피 모건 컨퍼런스에서 어, 새로운 이야기들이 나올 가능성들이 있겠고, 지금 우리가 이렇게 한번 해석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자, 이거 뭐 저 결국은 어, 이 세로 가는 건 아니냐, 전문 경영인이 간다고 하더니 말 바꾼 거 아니냐라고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죠? 이런 이야기 나오고 있는데 여기 대해서 셀트리온을 봤을 때 뭐 책임 경영이다 이런 이야기들까지도 나오고 있는 상황들이거든요. 그러면 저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런 요인들이 주가에 어떤 영향을 미칠 수 있느냐라는 건데, 제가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쨌든 이 세 경영이라는 부분들이 이제 시작이 되었다라고 했을 때는 뭐가 되냐면 우리 주주들을 좀 설득할 필요가 있겠고 뭔가에 강한 것이 필요하겠죠. 그러면 결국은 서진석을 통해서 새로운 발표가 될 가능성들이 카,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자, 이게 뭐 어떠한 어, 상당히 음, 정해져 있는 이런 발표 어, 이것뿐만 아니라 앞으로 이제 방향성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어떠한 방향성을 갈 것이고 글로벌 빅파마로서 이제 인수를 해 갈 것이다. 어떠한 부분들이 이제 인수를 하면서 신약에 갈 것이다 라는 방향성을 제시할 가능성이 상당히 크다라는 겁니다. 그렇게 해야만이 서진석에 대해서 상당히 힘이 실릴 수밖에 없다라고 네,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그리고 여러분들 또 우리가 주목해 봐야 되는 것은 뭐냐면 자, 셀트리온이 자사주 취득이 언제 끝났어요? 십이월 십오일날 끝났죠. 자사주 취득이 끝나고 일 개월이 지나야 호재성 내용들이 나올 수가 있거든요. 자, 이런 타이밍을 본다 그러면 결국은 일월 십일일 날 어느 정도의 뭔가의 방향성이 일부 나와줄 것이고요. 일월 중순 정도 지난다 그러면 여기에 방향성이 나왔던 것을 신뢰감을 높여서 뭔가 새롭게 발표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우리는 이거는 자사주 취득의 이런 과정들을 본다 그러면 어, 이전의 내용들이 나온다 그러면 이거는 안 된다라는 거예요. 이거는 어, 음, 코, 거래소에서 정해놓은 법이기 때문에 이게 만약에 그렇게 된다 불, 불공정 이제 거래가 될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미공개 정보를 통해 가지고 뭔가가 어, 이용해서 어, 이득을 취할 수 있, 있다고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한 달이 지나야 발표가 될 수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 그러면 지금 상당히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맞아 떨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자, 그 다음에 보신다 그러면 지금 셀트리온이 이제 합병 신주 상장 예정일 언제예요? 일월 십이일이죠. 자, 일월 십이일이기 때문에 사실 셀트리온 헬스케어를 거래 정지가 들어갈 때 매수하셨던 분들은 지금 수익이 상당히 크다라는 거예요. 이런 수익이 상당히 큰 상황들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상황에서는 어, 어찌 본다 그러면 차익 물량들이 나올 수도 있는 상황들이다라는 겁니다. 자, 이러한 차익 물량들을 이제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어떻게 어, 긍정적인 내용들, 좀 호재성의 내용들이 나올 수밖에 없겠고, 이제 출범이 되면서 원래는 시장에서 뭐가 있었습니까? 우려가 많았죠. 실적에 대한 우려가 많았습니다. 그런데 일 분기 실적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 이게 어떻게 됐냐면 이미 이전에 선반영이 되었기 때문에 지금으로서는 불확실성들이 어느 정도 해소가 되었고 시장의 눈높이가 높아진 상황이고 원래 자리로 되돌아가고 있는 과정입니다. 그래서 저는 어쨌든 이십오만 원대까지의 터치가 이루어져야 일 차 목표가 이루어졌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우리가 어제 나왔던 이제 내용들을 좀 보시면은 셀트리온이 이제 다케다 제약으로부터 인수한 아시아 태평양 지역 어, primary care 사업권을 이제 매각을 어, 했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매각했던 이유는 뭐냐면은 어, 결국은 이 자금들을 확보를 해가지고 새로운 투자를 하겠다라는 건데 이천백억 원 규모거든요. 자, 이 이천백억 원 규모를 이제, 이제 확보를 했다라는 것은 추가적인 이 자금을 통한 투자가, 새롭게 투자가 이루어질 가능성들이 크다라는 겁니다. 글로벌 제약의 이제 인수에 대한 부분들이 나타날 가능성이 크다라는 것을 보시면 되겠는데, 자, 결국은 이 시나리오는 언제 나오냐면은 어, 이번 주 지나고 다음 주예요. 다음 주 상당히 중요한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지금은 셀트리온 어떻게 보시냐면 어쨌든 여기까지 뻗어줬기 때문에 이제 단기적인 박스권 차익 물량 한번 생각합니다. 차익 물량 생각하고 조정이 줬을 때 이제 기회가 될 수 있다라는 거예요. 요 기회를 우리가 같이 잡고 가시면 되겠고, 자, 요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이제 궁금한 점들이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제 위에 연락처 있죠. 자, 위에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 이제 셀트라고 남겨주세요. 셀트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단기 목표가 하고요. 그 다음에 재매수가 들어갈 수 있는 포인트를 잡아드리고, 지금 셀트리온이 나오는 시나리오 있죠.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일월 십일일부터 중순 때까지 나올 수 있는 시나리오들을 제가 가지고 있는 전략들을 말씀드리도록 할 테니까, 자, 위에 어, 보이는 연락처에다가 이제 셀트라고 네, 남겨주시고, 어, 좋아요 구독하게 해놓으신다 그러면 제가 앞으로 또 셀트리온에 대해서 지속적으로 나오는 내용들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네, 하겠습니다.